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오늘도 우리 예수님이 계신 곳엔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예수님이 어디를 가시던 사람들이 많이 따라다녔어요. 왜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이야기도 해주시고요. 어려운 율법도 재미있게 이야기해 주시고요. 사람들의 이야기 들어주시고 질문도 받으시고요. 병도 낫게 하시고요. 맛있는 물고기 떡도 주시고요. 우리 예수님은 정말 인기가 많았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 보려고 이 자리에 모여들었어요. 그런데 온 엄마 아빠가 있네요. 엄마 아빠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아이들을 축복기도 받게 하고 싶어 했어요. 아이들도 정말 궁금했어요. 예수님 유명한 사람인데 어떻게 생기셨을까? 예수님 날 좋아할까? 가까이 갈 수 있을까? 우리 아이들도 예수님을 정말 만나고 싶어 했어요. 근데 멀리서 이걸 보고 있던 제자들은 긴장했어요. 어? 안 되는데? 우리 예수님 바쁘신데? 힘든데? 아이들은 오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마침내 아이들이 왔어요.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때 딱 막아섰어요. 안 됩니다. 예수님 힘드세요. 아이들은 오지 말아야죠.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보고 있은 예수님께서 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아이들 것이야. 누구든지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을 들어갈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아이들을 안아주셨어요. 이 모습을 본 부모님들은 정말 기뻐했고요. 사람들도 와, 예수님 아이들도 사랑하시네 라고 이 모든 것을 보고 있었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께 다가오는 어린아이들을 오지 말라고 하지 않으시고 모두 다 안고 축복기도 해주시고 이야기도 함께 나누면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셨어요. 이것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아, 정말 예수님은 작은 애들을 사랑하시는구나. 우리는 아이들 시끄럽다고 싫어하지만 예수님 정말 아이들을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예수님 예전에 이런 얘기 하신 적 있죠. 양이 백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의 양이 어디 갔어요? 말을 안 듣고 말썽 부리는 양이 어딘가로 가버렸어요. 그러면 그 양을 그냥 놔두나요? 아니죠. 어떻게 한다고 하셨죠? 맞아요. 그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가신다 그랬어요. 마침내 그 양을 찾아서 다시 데리고 와야 된다고 하셨죠? 한 마리가 소중하기 때문에, 한 영혼 한 영혼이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이렇게 어린 양처럼 말 안 듣고 딴 데로 갈지 모르지만 우리 예수님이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 같은 어린아이들을 사랑하세요. 또한 축복해 주셨어요. 사람들은 아, 예수님은 큰 일을 하시니까 어린아이들은 관심 없을 거야 하셨지만 예수님은 정말 작고 연약한 우리들에게 사랑을 주시고요, 격려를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요, 우리들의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모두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님을 굳게 믿고 나아가야겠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해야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어떤 사람들이 뭐라 해도 우리 어린 친구들이 사랑하시는 예수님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사랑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린 양과 같이 다른 데 갈 때라도 우리 예수님께서 항상 찾아주시고 사랑해 주심을 잊지 않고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예수님의 사랑 널리 전하며 그 사랑 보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항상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내 맘과 정성 주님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 은혜 기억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바칩니다. 이 예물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들어가네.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